싹이 난 양파랑 양파 잘라 먹었던 거랑 한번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쌀, 싹이 난 양파는 이게 상토니까 이렇게 심었다가 나중에 커가면은 옮겨 심을 거고요. 요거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만 심고 키우고, 상토니까 그냥 이렇게 심고 키우고, 요거는 케일, 케일이가 천 원 주고 사왔는데 한번 여기다가 천 알이니까 몇 개만 뿌려볼게요. 이거 케일이니까 여기다가 몇 개만 그냥 뿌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상추처럼 뿌리면 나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갖고 베란다에서 키울게요. 양파 수확한지 십오 일 만에 또 수확합니다. 와, 이거 잘 자라네요. 지난번 쪽파처럼 계란에다 해먹으니까 맛있더니만 또 양파 썰어 놓으니까 이만큼 되네요. 계란에다 해먹으니까 참 맛있어요. 쪽파 맛이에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